안녕하세요. 셔니쌤입니다. 자, 오늘 이차함수와 그 그래프 마지막 시간 심화 단계 풀 차례이네요. 자, 우선 1번부터 3번까지 보시면 문제가 이렇게 뭐 마냥 쉽지만은 않아요. 자, 이 세 문제는 반드시 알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Y는 3분의 1x의 제곱의 그래프 위에 점 A 그리고 원점 O 그리고 점 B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OB의 넓이가 48이었대요. 자, A의 좌표를 구하라는 문제인데, 자, 이 문제에서 이 넓이는 이제 이 부분을 차지하는 거라고 보이시죠? 자, 이게 이제 삼각형인 거고, 자, 지금 보시면 0부터 8까지 얘가 지금 8이었으니까 이 길이가 8이라는 거는 문제에서 이제 힌트를 준 거예요. 네, 소스를 주신 거죠. 자, 그리고 얘 밑변의 길이가 8인 상태에서 AOB의 넓이가 지금 48이라는 거를 이용하라는 문제잖아요. 그죠? 자, 여러분들 A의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는 P, Q를 구해야 되는데, 예, 이 P, Q라는 거는 지금 P에 따라서 Q의 값은 결정이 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차 함수의 꼴은 y는 3분의 1x의 제곱이니까 여기에다가 우리가 어느 정도 소스를 우리가 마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P, Q 둘 다 지금 미지수이지만 우리가 P를 이 이차 함수 식에다가 넣어준다면 저 어떤 꼴이 나오냐면 y는 3분의 1 곱하기 그 다음에 이제 P를 대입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P의 제곱이라 쓸 수가 있죠. 그러면 y의 값은 3분의 1 P 제곱이 됐던 거고, 원래 둘 다 P도 모르고 Q도 모르는 상태였지만 Q를 뭐로 바꿀 수 있는 거예요? 3분의 1 P의 제곱으로 바꿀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오죠. 그래서 A는 P, 3분의 1 P의 제곱으로 쓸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가능하시죠? 자, 그러면 이제 X좌표, Y좌표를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이제 AOB의 넓이가 48이라고 하니까 이 I를 이용해서 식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삼각형이니까 48은 2분의 1 곱하기, 자, 그 다음에 밑변의 길이가 아까 8이라고 했죠? 자, 8 곱하기 높이를 쓰시면 되는데 높이의 값이 뭐예요? 그렇죠. 지금 높이는 지금 누구죠? A라는 점의 Y좌표와 이 삼각형의 높이는 일치하잖아요. 그래서 이 Q의 값을 여기에 써야 되는데 Q가 아까 P로 표현했을 때 3분의 1 P의 제곱이었잖아요. 자, 이 식을 좀 우리가 정리해 주시면 P의 값이 뭔지 정확하게 나올 것 같아요. 자, 2, 1은 2, 2, 4, 8 쓰시고 그 다음에 3분의 4니까 넘기시면 4도 약분이 되시죠? 자, 얘가 12고 따라서 P의 제곱은 뭐라는 결론이 나오죠? 3 넘어가시면 36이라는 결론이 나오죠. 따라서 P는 뭐다? 플러스 마이너스 6이다. 그런데 P는 지금 아시다시피 1사분면의 값이에요. 따라서 P는 뭐가 되겠죠?
음이 아닌 양수만 만족하겠죠. 그래서 P의 값은 6이 되는 거예요. 자, P가 나왔다는 얘기는 Q의 값도 00이 나오게 되어 있죠. 얘가 이제 아까 Q였으니까. 보이시죠? 따라서 P에다가 6을 넣어주시면 6, 6에 36에 3으로 나눠주니까 뭐죠? 12가 되겠죠? 자, A의 좌표 바로 나오네요. 자, 6, 12였다. 1번은 이렇게 이제 문제가 끝이 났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y는 2x제곱의 그래프가 안에 있는 요 녹색 선이 되시겠고요. 그 다음에 2분의 1x제곱의 그래프가 이 분홍색 그래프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아이들이 지금 보시면 자, 문제의 뜻을 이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이 수직선과 수평선이 만나는 점을 이라고 했으니까 요 점과 요 점을 AB라고 하겠대요. 따라서 이때 PA와 PB의 값은 요 길이가 같다라고 했잖아요. 이게 이제 이 문제를 푸는 최대의 소스가 되는 것 같고, 그랬을 때 P의 X좌표를 구하시오 라고 했던 게 이제 문제였어요. 자, 여기에 X좌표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자, 지금 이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이용해야 될 값은 얘네가 길이가 같다는 것도 이용을 하겠지만 A라는 좌표와 P라는 좌표는 X좌표가 같은 아이죠. 그래서 이제 이 소스도 이제 여러분들이 활용을 해야 될 것이고, 자, 근데 풀다 보면 요령이 생기시겠지만 여러분들 보통 이런 문제는요, 같은 거를 갖다가 놓는 것보다는 자, 사이드에 있는 아이를 갖다가 미지수로 놓고서 시작하는 게 훨씬 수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요, 이 B라는 좌표에 X좌표를 A라고 한번 놔보도록 할게요. 됐죠? 자, 그러면 이제 B 좌표를 한번 써볼까요? B는 이 곡선 위의 점이니까 A를 넣어주시면 A, 2분의 1 A의 제곱이 되겠죠. 되시죠? 자, 선생님 왜 이렇게 했는지는 여러분들 나중에 느끼시겠지만 저는 단조로운 데에서 A의 값을 구해서 나중에 이렇게 거슬러 올라오는 거를 좀 추천드립니다. 자, 그래서 지금 A는 그러니까 A와 2분의 1 A 제곱을 X, Y 좌표로 만족하는 B의 좌표를 구하셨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 2분의 1 A 제곱을 얘만 갖고 있는 건 아니고 P도 같이 갖고 있죠. 같은 수평선 사이에 있었잖아요. 그죠? 따라서 P의 좌표도 한번 구해볼까요? 자, P의 좌표는 어떻게 쓸 수 있죠? 2분의 1 A의 제곱을 Y좌표로 만족한다는 거죠. 자, 이 X좌표를 모르네요. 이 X좌표는 여러분들이 구하셔야 됩니다. 왜? Y는 2x제곱 위의 그래프라고 했으니 우리는 여기다가 y값에다가 2i를 넣어주면 x의 값이 어떤 형태로 나오는지 알 수 있게 되죠. 그죠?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자, 따라서 y값이 2분의 1 a의 제곱이고 그 다음에 우변은 이렇게 되는 거죠.
이때 x좌표를 구하는 거니까 자, x제곱은 4분의 1 a의 제곱이고 x는 뭐가 되죠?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죠. 자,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어차피 1, 4분면 값이니까 그거는 생략하도록 할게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x는 하고 루트를 씌우면은 자, 나갈 수 있죠. 2분의 a가 되겠죠. 따라서 우리 여기 이 좌표는 2분의 a라는 결론이 나오죠. 자, 얘가 지금 2분의 a라는 거는 얘만 2분의 a가 되는 건 아니고 누구도 a라는 좌표도 2분의 a를 만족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돌아 돌아와서 a까지도 만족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때 a의 좌표까지 한번 구해볼까요? 자, a 좌표는요. x좌표가 2분의 a였어요. 그죠? 그러면 2분의 a를 어떤 선상에 있죠, 지금? Y는 2분의 1 x제곱의 선상에 있죠? 이 아이에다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y는 2분의 1이니까 2분의 1 넣어주시고 x자리에다 얘를 넣어줄 거예요. 그러면 넣어주면 뭐가 되죠? 4분의 a의 제곱이 되죠? 따라서 뭐가 되죠? 8분의 a 제곱이에요. 좌표가 나왔죠? 2분의 a, 8분의 a의 제곱이었던 거죠. 여기까지 되시나요? 자, 그러면 이제 결론 들어와서 우리는 이제 얘를 이용할 거예요. PA와 PB는 같다를 이용할 겁니다. 자, PA의 길이는 아시다시피 Y 값의 차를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따라서 뭐가 되죠? 2분의 1 A의 제곱 빼기 얘는 Y 값이 아까 8분의 2였죠? 8분의 A제곱. 됐죠? 자, 이 i는 자, 요 x좌표 요 차이도 똑같잖아요. 그죠? 지금 같다라고 나왔으니까 a에서 2분의 a를 빼니까 2분의 a가 나오죠? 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식을 정리할게요. 정리해 주시면 자, 얘는 8분의 몇이 되죠? 3a의 제곱이 되고 얘는 2분의 a고 따라서 얘는 a가 양수이고 0이 아니니까 양변에 a를 나눠줄 수 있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a는 뭐가 되죠? A는 6분의 8이니까 3분의 4가 되겠죠? 되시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를 보시면 우리는 뭘 구하려고 했던 거죠? P의 좌표를 구하려고 했던 거죠? P의 좌표의 X좌표를 구하고자 했던 거니까 3분의 4를 A 자리에 넣어주시면 맞나요? 3분의 4를 A, 우리는 지금 P의 좌표의 X좌표가 P라는 점의 X좌표가 2분의 A였으니까 A 자리에다가 넣어주시면 이렇게 되는 거죠. 답은 얘가 2였으니까 답은 6분의 4. 다시 말해서 3분의 2 이렇게 결론이 나는 거죠.
자, 이제 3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y는 ax제곱의 그래프 위에 4점 A, B, C가 있었습니다. 자, 이 문제는 좀 단골이에요. 잘 알아두도록 하세요. 자, BC는 y좌표가 같고 두 점 사이 거리가 자, 지금 8인 상태라고 그랬습니다. 그죠? 얘가 지금 우리 여러분들 지금 포물선의 성질을 알고 있잖아요. 포물선은 항상 축을 기점으로 해서 좌우가 대칭인 함수입니다. 형태가. 근데 지금 점 사이 거리가 8이라고 했으니 이거 하나는 몇이에요? 4죠. 따라서 이 x좌표의 값을 알게 되죠. 얘는 4였던 거죠. 됐나요? 자, 그리고 지금 자, 우리가 지금 y는 ax제곱의 그래프 위였으니까 자, 우선 a가 뭔지 궁금하잖아요. 제일 먼저 그거 먼저 구해보도록 하도록 합시다. 자, 지금 2, 자, 뭐를 지나가고 있어요? 2, 마이너스 1을 지나가고 있죠. 이 곡선이. 따라서 x가 2일 때 y의 값을 마이너스 1을 대입해 보는 거죠. 그러면 a 곱하기 4가 되는 거고 a는 뭐죠? 네, 마이너스 4분의 1이라는 결론이 나와요. 따라서 이 식은요, y는 마이너스 4분의 1 x제곱의 함수였습니다. 됐죠? 자, 그랬을 때 이제 자, 우리 이 x좌표를 알게 됐으니 이때 y좌표까지도 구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가능하시죠? 자, x에 뭐 대입하면 되죠? 4를 대입하면 되죠? 자, y는 마이너스 4분의 1 곱하기 4의 제곱을 대입하시면 얘는 16이잖아요. 그럼 뭐가 돼요? 마이너스 4가 되죠? Y는 마이너스 4. 따라서 자, 이 C라는 점의 좌표가 나오죠. C라는 점은 X의 좌표가 뭐? 4고 Y 좌표는 4, 4, 16이니까 마이너스 4가 된다. 그럼 얘가 이제 마이너스 4. 오! 거의 끝난 것 같아요. 자, 우리 지금 사다리꼴이었는데 이 사다리꼴의 높이가 나왔죠. 마이너스 1부터 마이너스 4까지니까 얘는 3이다. 자, 우리 사다리꼴 넓이 구할 수 있죠? 여러분들 사다리꼴 넓이는요. 아이고, 사다리꼴 같지가 않네. 쫑쫑쫑쫑쫑쫑. 넓이 어떻게 구해요? 2분의 1 곱하기 밑변 8, 높이 4 곱하기, 아니, 그러니까 높이래. 밑변 곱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니까 높이가 3이잖아요. 자, 그러면 얘는 12가 되고 약분하면 6이 되죠. 따라서 3, 6, 18. 이런 결론이 나오게 됐죠. 자, 사다리꼴 넓이까지 구했으면 이 문제는 끝. 자, 오늘 총 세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우리가 여태까지는 y는 ax 제곱의 꼴만 심화까지 다뤘잖아요. 그런데 다음 시간에는 이제 여기에 bx, c까지 나와 있는 이런 아이들을, 해당되는 아이들을 이제 풀 거예요. 여러분들은 뭘 하시면 될까요?
집에서 요런 꼴이 되어 있는 아이의 그래프를 그려보시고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을 구해보시고 꼭지점도 구해보시고 그 다음에 정의역 정의역 치역 관계는 여러분들 교과과정은 아니지만 어쨌든 어떤 관계가 되는지, 그리고 x값이 증가함에 따라 y값이 감소하는 구간은 어떤 건지 막 이런 문제들을 다룰 거니까 한 번씩 이런 문제들을 좀 여러분들이 문제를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1, 3, 2 넣고 뭐 1, 5, 6 넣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서 여러 가지 형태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는 게 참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오셨을 때 자, 문제 푸는 것도 굉장히 수월하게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Makes you wonder.